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천십삼 년 일 회예요. 자, 윈도우즈 세븐 기준으로 시험 문제 풀이를 들어가겠습니다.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실제로 이제 문제에서 변경되는 내용은 기껏해야 한 회에 한 문제, 두 문제 정도밖에 안 돼요. 뭐 윈도우즈 세븐이라 그래서 이제 다 바뀌는 건 아니고, 뭐 내게 필요한 옵션이 없어지고, 어, 뭐였죠? 예, 접근성 센터가 생겼다든지 아니면 디스플레이 부분, 개인 설정 부분 요 정도 달라지고 거의 나머지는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작업 표시줄에 대한 거 나왔고요. 그 다음에 부팅 메뉴, 프린터, 디스플레이 등록 정보, 스풀, 마우스 등록 정보 이런 거 나왔어요. 주격장치, 알에프아이디 바이오스, 중앙처리장치 연산 단위, 그 다음에 인터럽트, 컴퓨터 속도 단위, 그 다음에 저장장치 중에 에스에스디, 하이퍼링크와 전자우편 프로토콜, 유알엘, 인터넷 응용 서비스 종류, 악성 코드와 방화벽, 그 다음에 처리 시스템의 종류, 멀티미디어의 발전 이렇게 나왔네요. 뭐 실제로 이번 문제에서도 뭐 크게, 예, 예전 방식하고 달라지는 건 없을 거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우선 첫 번째 문제만 좀 달라졌어요. 음. 자, 다음 중 윈도우즈 세븐에서 작업 표시줄의 바로가기 메뉴에 있는 도구 모음에서 선택할 수 있는 항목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랬는데요. 여러분들 작업 표시줄은 시작 메뉴 있는 맨 아래 칸이에요. 지금 제가 강의 해상도 때문에 아래를 못 보여드리는데 거기서 마우스 오른쪽 누르시면 여기 도구 모음에 나오고요. 여기 이런 식으로 표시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소나 또 링크, 그 다음에 태블릿 입력판, 얘가 하나 추가가 됐고, 바탕화면, 그 다음에 입력 도구 모음 이런 애가 있고요. 알림 영역은 없어요. 그래서 얘가 답이 되는 거고요. 다음 중 웹상에서 정보를 효과적으로 나타내기 위해서 문서와 문서를 연결을 한대요. 얘는 하이퍼링크가 되겠네요. 이건 너무 자주 나오는 문제죠. 자, 멀티미디어는요. 아, 양방향성이고 그 다음에 아, 다양한 미디어를 통합해 놓은 그런 형태가 되겠죠. 자, 프레젠테이션은요. 얘는 그 뭔가 발표할 때 사용하는 거잖아요. 자, 인덱스는요. 이거는 순서를 말해요. 여러분들 보-, 어, 보통 책 두꺼운 거 보면 맨 뒤에 보면 인덱스라 그래가지고 이 책에서 중요한 단어들이 몇 페이지에 있는지 표시해 놓는 거 있죠? 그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 중 컴퓨터의 처리 속도를 높이기 위해 가장 효율적인 방법은 그랬는데 이아이디 포트, 얘는 뭐냐면 하드디스크 연결하는 건데 현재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자, 모니터를 <laughs> 교체한대요. 얘도 아니고 얘도 아니고 씨디롬도 <laughs> 아무런 개념이 없잖아요. 이거 뭐 이게 뭐 씨디롬 빠르다고 컴퓨터가 빨라지는 건 아니니까 처리 속도 빨리 하려면 가장 좋은 게 뭐냐면 우선 씨피유 바꾸는 거고요. 그 다음에 주격장치 바꾸는 거예요. 그래서 주격장치가 용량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여러분들 가상 메모리 아시잖아요. 음, 가상 메모리를 쓰는 이유가 뭐예요? 주격장치의 용량이 부족하기 때문에 가상 메모리를 쓰는 거예요. 근데 가상 메모리 어디에 써요? 예, 보조기억장치에 써요. 하드디스크에. 그렇다 보면 만약에 주격장치가 아주 널널하고 크다 그러면 어떻게 써요? 내가 프로그램을, 프로그램을 실행할 때 가상기억장치를 안 쓰고 아주 빠른 주격장치를 사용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요즘에 나오는 씨피유들은요, 워낙 성능들이 훌륭하기 때문에, 어, 윈도우, 뭐야, 이게 컴퓨터를 업그레이드 한다 싶으실 때는 메모리를 한 팔 기가 정도로 딱 올려놓으면 컴퓨터가 날아다닙니다. 왜? 가상 메모리를 안 쓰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방법도 있다라는 거 하나 기억하고 계시면 되겠어요. 다 표시해 놓을게요. 자, 다음에, 음, 다음 중 사물에 전자태그를 붙인대요. 자, 여러분들 이거 자, 많이 아시죠? 뭐예요? 네, 알에프아이디입니다. Radio Frequency Identification. 얘는 뭐냐면, 어, 여러분들 하이패스 서비스라는 거 아세요? 아니면 여러분들 스마트폰의 엔에프씨 아세요? 다 이게 알에프아이디입니다. 음. 어떤 거냐면은 또, 아, 이런 것도 있어요. 여러분들 만약에 어떤 마트에 갔는데 내가 마음에 드는 게 있어가지고 몰래 계산 안 하고 <laughs> 가지고 나와요. 그러면 양쪽에 있는 바에서 띠띠띠띠 소리 나죠? 이것도 알에프아이디예요. 그래서 그 제품에 이 태그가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뭐 하이패스 고속도로 지나갈 때 요금 안 내고 바로 슝 지나갈 때도 마찬가지로 이거는 이제 라디오 방식하고 뭐 또 뭐 적외선 방식인가? 뭐 여러 가지 방식이 있대요. 근데 그 중에 이제 알에프아이디도 여기에 사용이 되는 거예요. 됐죠? 자, telematics는 뭐냐면은요, 얘는 여러분들 자동차에서 어, 어떤 통신을 할 수 있는 그러한 기능을 이야기합니다. 디엠비는 다 아시고, 더블유씨디엠에이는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는 쓰리지 있죠? 엘티이 말고 쓰리지, 쓰리지 서비스가 더블유씨디엠에이예요. 됐죠? 자, 다음 중 윈도우즈 세븐을 부팅하는 과정에서 컴퓨터의 자기 진단과 주변 기기의 점검을 먼저 실시하는 기능을 이야기하는 것은 뭐라고 했는데, 뭐라고 하냐면, 여러분들 잘 아시죠? 바이오스. 이거 시험 문제 자주 나오잖아요. 바이오스. 예? 그래서 바이오스는 Basic Input Output System. 그래서 여기서 이 점검하는 기능을, 정보, 점검하는 단위를 뭐라고 하냐면 우리 포스트라고 하죠. 포스트. 그래서 여러분들 포스트도 하나 알고 계세요. 자, 포스트는 뭐죠? Power on Self Test. 그래서 전원을 켰을 경우에 포스트. 어, 전원을 켰을 경우에 얘 뭐 한번 써볼까 봐요. 파워 어, 셀프 테스트. 이 컴퓨터의 셀프 테스트. 예, 이 컴퓨터의 장치 설치된 어, 장치된 그, 어, 설치된 장치들이 정상적으로 작동하는지 그걸 확인하는 거예요. 이, 이 단위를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바로 뭐냐면 바이오스예요. 아셨죠? 포스트 기능을 가지고 있는 게 바로 바이오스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컴퓨터 딱 키면은 까만 화면에 하얀 줄로 이렇게 가거나 요즘에는 뭐 삼성 거는 삼성 거 화면 딱 나오고 뒤에 가려져 버린다든지 이렇죠. 그래서 어, 그, 그 뭐야, 맨 처음에 나오는 회사 로고를 없애버리면 없앨 수 있어요. 바이오스에서. 그래서 없애면 여러분들 메모리 테스트하는 거, 비디오 카드 테스트하는 거, 하드디스크 테스트하는 거, 유에스비 테스트하는 거를 줄별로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얘를 뭐라고 한다? 포스트라고 하고 이 기능 있는 프로그램을 여기서 이야기하는 바이오스가 되는 거예요. 자, 다음 중 인터넷을 이용한 전자우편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랬어요. 자, 인터넷에 접속해서 사용자들끼리 서로 편지를 주고받을 수 있는 서비스래요.
전자우편 주소는 사용자 아이디하고 호스트 주소 형식으로 이루어진대요. 자, 일반적으로 에스엠티피는 메일을 수신하는 용도래요. 아니요, 잘못됐죠. 자, 메일을 수신하는 거는 팝이라 그랬어요. 이거, 어, 삼 회도 또 나옵니다. 또 팝쓰리는요, 얘는 전자메일을 클라이언트를 통해서 전자메일을 받아볼 수가 있대요. 얘는 받는 거고, 어, 마임은요, 어, 얘는 멀티미디어 파일을 첨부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됩니다. 자, 다음 중 윈도우즈 세븐에서 부팅 메뉴 화면에 나타나도록 하는 거 너무 자주 나오죠? 에프 팔 키. 이거는 뭐 별다른 게 없어요. 아셨어요? 어. 자, 다음 중 어, 처리할 데이터를 일정한 분량이 될 때까지 모아서 한꺼번에 처리한대요. 예, 일괄 처리. 우리 기본 강의에서 봤죠? 자, 실시간 처리는 뭐예요? 들어오는 대로 바로바로 처리하는 거죠. 뭐가 있었어요? 우리 뭐 온라인 예약 시스템 같은 거. 시분할은 뭐라 그랬어요? 어? 여러분들이 지금 사용하고 계시는 컴퓨터는 동시에 여러 개 작업이 일어나는데 씨피유를 시간으로 쪼개가지고 얘네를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어? 첫 번째 거 일 초, 두 번째 거 일 초 이런 식으로 시간을 쪼개서 처리하는 거. 그래서 내가 얘를 동시에 실행하고 있다는 거 같이 느껴지는 거. 이게 시분할이고, 분산은요, 여러 장소에 우리가, 어, 이렇게 서버를 따로 두는 거예요. 예를 들면 구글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적인 기업이잖아요. 그러면 구글 서버가 미국에만 있을까? 미국 회사니까? 아니에요. 우리나라도 있어요. 왜? 아유, 야, 내가 여기서 구글에서 검색했는데 미국까지 갔다 오는 시간보다 어때요? 똑같은 서버를 우리나라에도 같이 분산해서 분리해서 놨다면 훨씬 더 빨라지겠죠. 이게 분산 처리 시스템이에요. 자, 다음에 다음 중 컴퓨터의 악성 코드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랬어요. 악의적인 용도로 사용될 수 있는 유해 프로그램을 말하고요. 자, 외부 프로그램, 외부 침입을 탐지하고 분석하는 프로그램으로 잘못된 정보를 남발할 수 있대요. 그 다음에 때로는 실행하지 않은 파일을 저절로 삭제하거나 변형된 모습으로 나타낼 수가 있고, 대표적인 악성 코드로 스파이웨어와 트로이 목마 등이 있대요. 근데 여기서 잘못된 게 뭘까? 다 맞는 것 같은데 이 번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외부 침입을 탐지한대요. 이건 악성 코드가 아니라 뭐예요? 방화벽이죠. 장르, 그리고 이게 얘네가 잘못된 정보를 남발할 수 있는 건 아니죠. 그래서 얘네는 외부 침입을 탐지한다, 혹은 바이러스 백신이나 방화벽에 해당하는 거고, 이 뒤에 있는 말은 또 모순이 있어요. 음? 잘못된 정보를 막 남발하진 않죠. 그래서 요것 때문에 여러분들 헷갈릴 수 있는데, 외부 침입을 탐지하는 거는 방화벽이나 바이러스 백신이다. 됐죠? 다음 중 윈도우즈 세븐에서 프린터 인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랬어요. 자, 특정 지정 없이 문서의 인쇄를 선택하면 기본 프린터로, 그죠? 자, 인쇄 관리자 창에서 파일의 인쇄 진행 상황을 볼 수가 있고, 인쇄 관리자 창에서 인쇄 대기 중인 문서를 편집할 수 있어요? 우리 이거 이 회 때도 나오죠? 어? 편집할 수 있니? 용지 방향 바꿀 수 있어요? 안 되는 거야. 응? 이미 나간 건 어떻다 그랬어요? 제가 이미지 형태로 스풀에 저장된다 그랬어요. 그 이미지를 프린터로 날려버리는 겁니다. 이미지라는 게 뭐야? 그림. 아셨어요? 변경 안 되는 거야. 자, 다음 중 컴퓨터의 중앙처리 장치가 한 번의 연산 처리에서 사용하는 데이터의 단위를 뭐라고 하느냐 그랬는데, 이거 아주 중요합니다. 헷갈릴 수 있는데요. 컴퓨터 중앙처리 장치의 연산 단위예요. 얘는 워드입니다. 워드. 이 컴활에만 나오는 게 아니라 다른 시험에도 종종 출제되는 애예요.
아셨죠? 비트 아니야. 바이트 아니야. 얘는 워드입니다. 아셨죠? 자, 다음 중 컴퓨터의 인터럽트에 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것은 그랬어요. 자, 프로그램 인터럽트 뭐예요? 어떤 작업이 있을 때 걔를 멈추게 하는 거죠. 그래서 프로그램 실행 중에 현재 처리 순서를 중단시키고 동작을 다른 동작을 할 수 있도록 한대요. 자, 인터럽트 수행을 위한 인터럽트 서비스 루틴 프로그램이 따로 있고요. 하드웨어 결함이 생긴 경우에는 인터럽트가 발생하지 않는데요. 자, 인터럽트 서브 루틴이 끝나면 주 프로그램으로 돌아간대요. 자, 근데요. 이제 막, 막 그냥 읽을 때는 몰라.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우선은 얘는 맞는 거죠. 정확한 정의죠. 인터럽트 서비스 루틴이 따로 있어요. 인터럽트 서비스 루틴이 끝나면 주 프로그램으로 돌아가요. 주 프로그램이 뭐야? 내가 먼저 실행하던 거. 자, 하드웨어 결함이 생긴 경우에 인터럽트가 발생하지 않는다 그랬는데 대표적인 어, 하드웨어 인터럽트, 예? 뭐예요? 전원 폴트, 전기가 나가버리거나 하드웨어 문제가 생기면 인터럽트가 당연히 발생하죠. 여러분들 컴퓨터 막 하고 있는데 다운되잖아요? 그게 바로 인터럽트예요. 자, 다음 중 인터넷에서 제공되고 있는 어, 서비스로 옳지 않은 것은 그랬어요. 자, 에프티피 파일 전송. 이거 삼 회 나옵니다. Telnet 원격 접속. 유에스비냐? 야, 이거는 우리 접속 방식이잖아. 그지? 말도 안 되는 거죠. 따따따는요? 어, 웹, 월드 와이드 웹. 음. 다음 중 윈도우즈 세븐의 제어판의 디스플레이 정보창에서 할 수 있는 기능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래요. 어, 우리 이거 삼 회 때 또 나오는데 디스플레이 정보창에서 텍스트 및 항목 비율 조정하고 화면 해상도 조정, 외부 디스플레이 설정 가능한데 볼륨 설정은 안 되죠. <laughs> 얘는 소리에서 하는 거예요. 소리에서. 음. 자, 다음 중 멀티미디어가 발전할 수 있었던 기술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랬어요. 저장 장치의 기술 발전으로 대량 멀티미디어 데이터를 저장할 수가 있게 됐고요. 멀티미디어 데이터를 아날로그가 아니라 뭐예요? 디지털이죠. 디지털. 그래서 얘는 이 번이 답이 되겠네요. 압축 기술 발전으로 대량 멀티미디어 데이터를 효율적으로 저장할 수가 있고요. 인터넷 기술의 발전으로 대용량 멀티미디어 정보를 통신망을 통해서 전송할 수가 있대요. 자, 다음 중 인터넷상에서 존재하는 각종 자원들의 위치를 같은 형식으로 나타내기 위해서 표준 주소 체계래요. 얘를 뭐라고 하냐? 유알엘이라고 해요. 여러분들 인터넷 보시면 인터넷 제가 창을 실행했어요. 이 위에 있는 요놈 있죠, 이거. 어? 누구나 전 세계에서 따따따 하고 네이버 점 com 치면 뭐가 돼요? 네이버로 가요. 얘가 바로 아, Uniform Relation Locator예요. 그래서 이 유니폼이라는 게 뭐예요? 어떤 형식이죠? 이 어떤 위치에 있는 그 정보를 표현하기 위한 하나의 약속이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유알엘이에요. Uniform Resource Locator. 됐죠? 자, 디엔에스는 뭐예요? Domain Name Service. 여러분들이 네이버라고 치는 것은 사실은 우리 기본 강의에서 말씀드렸죠. 얘는 서버는 아이피 주소로 구분이 돼요. 근데 이제 아이피 주소를 우리가 외우기 힘드니까 이렇게 이름을 지정하는 거예요. 두목넷, 네이버, 뭐 이런 거. 음, 아셨죠? 음.
에이치티티피, 어? 그 다음에 엔아이씨, 엔아이씨는 어, Network Interface Card, 랜 카드를 이야기합니다. 아셨죠? 에이치티티피는 Hypertext Transfer Protocol. 자, 다음 중 윈도우즈 세븐에서 인쇄가 안 되는 경우에 대한 대처 방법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그랬어요. 자, 프린터 드라이버 설정이 올바른지 확인해야 되겠고, 프린터 속성에서 스풀 기능에 관한 설정 사항을 확인한다. 프린터 인쇄 일시 중지 옵션이 정지돼, 지정되어 있는지 확인한다. 프린터의 전원이 켜져 있는다, 확인한다 그랬는데, 프린터 속성에서 하는 게 아니에요. 얘는 스풀 기능하고 인쇄하고는요, 좀, 좀 동떨어져 있죠. 스풀이라는 게 뭐예요? 내가 인쇄할 거를 주기억장치에 놓지 않고 보조기억장치에 넣어놓는 거잖아요. 그죠? 자, 그리고 프린터 속성에서 하는 게 아니라요. 어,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장치 및 프린터에서, 자, 프린터가 있다고 치자고. 여기에서, 어, 프린터 속성, 여기에 가면은요, 우리가 고급 이렇게 해가지고 이쪽에 스풀된 문서를 먼저 인쇄한다. 요것만 옵션이 있지, 그 외에는 없어요. 그리고 여기서 프린터의 속성 이렇게 들어가 보면 여기는 아무것도 없죠. 그래서 문제에서 이야기한 거는 프린터의 속성이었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 나와 있는 이 프린터의 속성에서는 그 어떤 것도 스풀에 대한 걸 설정할 수 없고, 만약에 스풀에 대한 옵션이 있다 그러면 프린터 속성이에요. <laughs> 그래서 이게 약간 좀 애매하긴 한데요. 음, 프린터의 속성 바로가기 메뉴에서 이쪽으로 들어가 보면 우리 고급에서 스풀된 문서를 먼저 인쇄한다고 나오긴 했는데, 사실 이거하고 인쇄 안 되는 것하고는 문제는 없고요. 여기에서 또 이게 순서도 잘못됐죠. 위치도. 음. 자, 다음 중 컴퓨터의 시스템의 clock 속도를 나타낼 때, 이것도 이제 삼 회인가 이 회 때 나오는데요. 메가헤르츠가 되겠죠. millisecond는 속도예요. nanosec도 그렇고, 씨피에스는 뭘까요? 어, 얘는 인쇄 속도입니다. 인쇄 속도. 음. 자, 다음 중 윈도우즈 세븐의 마우스 속성창에서 설정할, 설정이 가능한 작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랬어요. 자, 키보드의 숫자 키패드를 이용해서 마우스 포인터를 이동할 수가 있다. 자, 얘는 어디서 하는 거예요? 접근성 센터에서 하는 거예요. 아셨죠? 자, 마우스 드라이버로 업데이트 할 수가 있다. 어? 한번 해보자. 우리 윈도우즈 세븐의 마우스 속성 제어판에 가서, 음, 자, 제어판에서 마우스로 가볼게요. 자, 마우스 미음이니까 여기에 있겠다. 자, 마우스 속성에 들어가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어, 오른쪽 왼쪽 두 번 클릭, 클릭 잠금, 자, 포인터 종류 됐죠? 포인터 옵션, 여기 보면 속도라든지 그 다음에 자국 표시라든지 대화상자 기본 포인터로 이동하는 거, 포인터 숨기기 이런 것들, 휠, 그 다음에 하드웨어에서 여기에서 이렇게 속성을 볼 수가 있죠. 음? 그래서 드라이버 이쪽에서 들어가게 되는데, 자, 하드웨어에서 이놈 누르고 속성 누르면 우리 여기에서 드라이버를 변경해 줄 수가 있겠죠. 그래서 마우스 드라이버 업데이트 할 수 있고, 마우스 휠을 한번 돌릴 때 컨트롤 누르면 포인터 위치가 표시되도록 하는 거 다 할 수 있지만, 키보드 숫자를 하는 거는 얘는 어디였어요? 예, 접근성 센터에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접 어딨냐? 접근성 센터 여기에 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 보면 접근성 센터에서 여기에 우리 마우스, 이거 구분 꼭 하라고 그랬죠. 그래서 마우스에서 할 수 있는 것과 우리가 접근성 센터에서 할 수 있는 것하고 구분을 꼭 하세요. 그래서 마우스 키를 누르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키보드에 있는 옆, 옆에 숫자 키패드 있잖아요. 거기에 방향키가 있잖아. 네 개. 그걸로 방향을 움직일 수. 자, 요거 이제 스샷이 <laughs> 어, 잘못 들어왔다. 빼버리는 게 낫겠다. 그지? 음. 자, 다음 중 컴퓨터에서 사용하는 일반 하드디스크에 비해서 속도가 매우 빠르대요. 에스에스디입니다. 아셨죠? 어, 에스에스디는 얘는 뭘로 되어 있냐면 반도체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아셨죠? 어, 요거다라는 거 기억하십시오. 요즘에 많이들 쓰시죠? 음. 자, 그럼 여기까지 해가지고 또 일 회 문제 풀어봤고요. 음, 여러분들 또, 어, 문제은행을 통해서 꼭 복습하셔서 백 점 맞을 때까지 꼭 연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